안녕하세요. 파머정입니다. 참깨 수확해서 <laughs> 여기 지금 말려놓고 있는데요. 저거 이제 세워서 말려야지 좋다고 해서 저거 이제 좀 나중에 이제 한번 세워서 말려주려고 하고요. 아침부터 한 5일 동안 안 왔던 엄마 고양이가 나타나서 지금 밥 주고 이제 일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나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쪽에 이제 좀 덜 매운 고추도 이제 다시 한번 수확할 때가 됐는지 빨갛게 익은 게 많이 보이고요. 이쪽에 소불고추는 저 지금 이쪽 앞에서부터 쭉 따나가다가 이제 저쪽 중반 이후 제일 오래된 거 또 반대쪽 끝에서부터 쭉 따서 오다가 이제 가운데 한 10줄 정도, 이제 10줄 좀 넘게인가 또 따면은 일단 솥불도 또 다시 한 바퀴가 또 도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벌써 막 여기에 이렇게 다 익어가지고 또 따야 될 것들이 한두 개씩 생기고 있는데, 이거 태풍이 온다는데 <laughs> 큰일입니다. 이거 이게 또 따야 되는 것들은 많은데 언제 또 따야 될지, 다 딸 수 있을지 태풍 오기 전에 안 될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따는 데까지 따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까지 1460 몇 킬로 정도 따서 건고추로 지금 말리고 이제 나오는 대로 고춧가루 만들고 소분해 가지고 지금 이제 택배 보내고 있는데요. 일단은 900kg 정도만 더 따면은 작년하고 일단 동일한 양이 될 것 같고요. 마음 같아서는 진짜 3톤을 3000kg를 채우고 싶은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달려있는 것들 아직 많이 있고 이제 초록색이어가지고 이제 잘 익어야지 이제 딸 수 있긴 하지만 아직 달려있는 게 꽤 있긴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잘 익어줄지, 지금 요즘 날씨가 계속 추웠다가 조금 뜨거워졌다가 이래가지고 잘 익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성이 은근히 춥더라고요. 이게 바람도 좀 있어가지고 바람 불면 또 이제 체감 온도가 더 내려가듯이 얘네들도 또 기온이 낮아가지고 잘 안 익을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<clears throat> 약은 지금 친지 일주일이 넘었습니다. 지금 고추 수확하는 게 너무 급해가지고 약 안 치고 나서 버티면서 지금 열심히 따고 있는데, 저번에 한번 탄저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발생이 좀 된 이후에 약을 치고 확실하게 잡혔는지 아직까지 이제 죽어있는 탄저를 다 떼낼 수는 없으니까 그냥 놔뒀는데, 더 이상 번지거나 하는 거는 아직까지는 찾지는 못했습니다. 근데 이제 오늘 오후부터 해가지고 한 4일 동안 또 비가 오는 걸로 일단 날씨 예보가 돼 있는데, 이번 비로 인해서 탄저가 또 발생이 될지 그거는 그냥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. 원래대로라면은 오늘은 진짜 약을 또 한번 쳐야지 안전하게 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를 약을 쳐버리면은 고추를 딸 수가 없어가지고 약간 <laughs> 그냥 도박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근데 또 이따가 마음이 바뀌어서 약을 칠 수도 있고 <laughs> 지금 가지고 중반쯤에는 아직 따야 되는 게 엄청 많아서 빨갛게 보이는데, 이쪽은 이제 대부분 한번 다 따서 많이 안 보이네요. 한 일주일 정도 영상을 못 올렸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따고 말리고 따고 말리고 계속 새벽 한 6시 막 나와가지고 저녁 막 8시에 들어가고, 어제 사실 영상을 하나 찍긴 했는데 핸드폰을 최근에 바꿨어요. 새 핸드폰으로 바꿨는데 이게 USB 연결해가지고 PC로 인식하는 부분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따가 AS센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것 때문에 어제 한 1시간 반 넘게 컴퓨터에 인식해보려고 시도를 하다가 끝내 안 돼가지고 그냥 영상 올리는 거를 접고, 어제 올렸던 영상은 그냥 쓰지 않고 오늘 지금 다시 영상을 새로 찍고 있습니다. 하루 사이에 이 고양 한 6일 동안 오지 않았던 5일? 5일 동안 오지 않았던 고양이 녀석도 다시 와서 밥을 먹었고, 키로수도 어저께는 1300 몇 킬로라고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어제 이제 오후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또 씻고 건조기에 넣으면서 키로수가 이제 또 변동이 있어서 <laughs> 네, 아무튼 이게 바람도 불고 시원해가지고 일하긴 좋은데 고추가 안 익지 않는 게 이제 조금 문제고, 태풍이 온다 그래서 이거 고추 다 쓰러지거나 이제 또 낙과하는 거 아닌지 열과 터지는 거 아닌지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. 네, 하우스에서 하고 싶네요. <laughs> 네, 일단 오후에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